안녕하세요, 속보입니다. 방금 전에 트럼프가 그동안 병만 줬다가 드디어 약을 주기 시작했는데 어떤 약을 줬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트럼프가 중국을 그냥 세게 때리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 중간에서 애플이 오, 팀 쿡이 엄청나게 세게 두드려 맞고 있는 거였구나 라는 것을 트럼프가 인지를 했는지 어쨌는지 상당히 파격적인 제안들이 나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저는 공식적으로 모두가 보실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HS 아카데미 대표 이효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칭 채널 보지 마시고요. 이 채널에서 제가 어젯밤 새벽 1시 46분에 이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텔레그램 채널을 구독하시면 좀 더 빨리 소식을 접하실 수 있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가 운영하는 서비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식적으로 저희가 운영하는 겁니다. 모두 다 공개되어 있으니까요. 공개되어 있는 채널을 제외한 어떤 채널도 다 사칭 채널이니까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어젯밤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댄 아이브스라고 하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분이 진짜 IT와 관련해서 정말 정말 긍정적인 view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분이 트럼프 관세 발표된 거 보고 와, 이거 안 돼, 안 돼, 끝났다. 야, 이거 망했어. 이거 큰일 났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야, 아이폰 지금 한 3배 가격 올라갈 것 같은데 괜찮아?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AI와 관련된 미국의 주도권 완전히 잃어버릴 것 같은데 괜찮아? 이런 이야기를 했었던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댄 아이브스의 이야기는 내가 IT 업계, IT 주식을 다 꺾었다 라는 이야기보다는 아, 나 진짜 IT 너무 좋아하는데 미국의 IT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관세 때문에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표현했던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분이 이야기하신 내용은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미국 기술 투자자들이 꿈꿔왔던 소식이 드디어 나왔다라고 얘기하면서 관세 면제가 칩, 반도체 칩이죠. 스마트폰, 컴퓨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세 면제가 부여됐다라는 점은 미국 빅테크들, 테크 업계들의 발언이 영향을 준 거다라는 식으로 해서 큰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였죠. 사실 제가 화요일, 수요일 아침에 제가 이제 모닝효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도 같은 내용이었어요. 차태서 교수님의 글을 제가 이제 쭉 설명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뭐였냐면은 결국은 트럼프는 테크 업체를, 테크노 귀족들을 버릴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테크까지 건드리면서 이 관세 정책을 추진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한 장으로 모두 설명이 가능한데요. 세부 내용들이 좀 복잡해가지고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마지막 줄을 보면요. 첫 번째 항목에 나와 있는 것이 중국으로부터 미국이 수입하는 양입니다. 미국이 중국에서 수입하는 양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이번에 면제되는 금액이 어느 정도냐면은 110 billion 달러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규모의 22%, 그러니까 중국에서 수입하는 전체 물량 중에서 22%를 좀 빼줄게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국이 전 세계에서 수입하는 양들 중에서는 26%를 면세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스마트폰인데, 이 스마트폰은 어떻게 숫자가 이루어져 있냐면요. 자, 미국이 전 세계에서 수입하는 스마트폰은 51 billion 달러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량이 41 billion 달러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수입하는 스마트폰의 양 중에서 약 81%가 중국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데, 야, 스마트폰, 아, 좋아. 중국에다 관세 때리는 건 좋지만, 그럼 결국 스마트폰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인 거죠. 그리고 이거 누구냐 보면은 다 애플이 중국에서 만든 걸 수입해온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관세를 중국에 때렸지만 사실은 팀 쿡이 맞았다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관세를 제외해준, 그러니까 중국에서조차도 제외해준 항목들을 보면 대부분 지금 중국 빼고는 안 나오는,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은 것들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트럼프가 에어포스 원에 타면서 월요일날 좀 더 얘기해줄게, 월요일날 구체적으로 라고 <laughs> 얘기하면서 가버렸습니다. 또 골프를 치러 가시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지금 아직 돈을 많이 벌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어쨌든 다행스럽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의미를 저희가 이제 좀 해석을 해보자면 이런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미국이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시진핑이 계속 턱밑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발로 막 뻥뻥 차면서 이 관세 이 나쁜 놈 막 이러면서 관세를 막 때려가지고 중국을 떨쳐내려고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아, 뭐야, 우리는 지금 자유무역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거고, 트럼프는 야, 그 뭐가 니 그때 뭐 반칙 엄청 많이 썼잖아. 너도 보조금 진짜 많이 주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서로 이제 싸움 하다가 트럼프가 안 되겠다 싶었는지 내가 더 빨리 가야겠다, 이런 이제 분위기로 바뀐 것 아니겠냐. 사실은 이 위에 있는 그림은 주식시장에 안 좋은 이야기지만 밑에 있는 그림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그냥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했던 내용을 보면은 한마디로 이런 거거든요. 미국은 생각보다 부자가 아니에요. 빚더미예요, 빚더미라고 이야기하면서, 빚더미긴 하지만 사실 부자들이 알고 보면 다 빚을 많이 져가지고 그거보다 좀 더 돈을 많이 버는 거에다 투자해서 돈 버는 것 같던데 라는 말씀을 드렸고, 사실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자산은 대부분 무형자산인데 이 무형자산이라는 것을 트럼프가 파괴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심들이 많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생각해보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무형자산이 100이라면 중국은 한 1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미국이 지금 점점점 떨어지고 있고 중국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다. 그럼 과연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 그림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30년물 국채가 그렇게 힘들다고? 야, 진짜 그런 줄 몰랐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트럼프가 아, 그럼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오는 거네, 여기까지 내려와서 더 내려가면은 아, 중국이 올라와서 아, 안 되겠다, 여기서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었을 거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니야, 아, 이러다가 아유, 테크노 귀족들, 아, 걔네들이 나를 버리면 큰일 나지, 걔네들 말을 들어줘야 되겠다, 일로 와서 이제 좀 얘기 좀 해봐 라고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에이, 결국 이제 트럼프 별거 아니네, 시진핑한테 안 되네, 중국한테 안 돼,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해석하는 관점은 이런 그림이에요. 물론 트럼프가 30년물 국채라는 급성 장염에 걸려가지고 으악 배 아파 그래가지고 이제 앰뷸런스에 잠깐 실려간 건 있지만 가보면은 시진핑은 이미 공급 과잉 때문에 으으으 나 죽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너무나도 심각한 디플레이션 압력 등등 경제 환경이나 이런 거는 중국도 만만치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번에 급성으로 아팠고 중국은 만성으로 아프다라는 것이 이제 차이인 것 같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이제 몇 가지 시사점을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는 이제부터는 공매도 세력들이 쉽게 공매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트럼프가 관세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면서 부과를 하다 보니까 시장에는 많은 참가자들이 또 도대체 얼마나 안 좋아지려고 그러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해왔다면 이제부터는 공매도 세력에게 이런 메시지가 전달됐을 수 있습니다. 뭐야, 설마 또 이것도 면제해 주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쉽게 공매도를 하기가 어려워진다. 아마 숏커버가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거는 지금 이 내용조차도 시장에는 빠르게 반영돼서 우리가 흔히 갭업이라고 하거든요. 금요일 종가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월요일 아침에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 새로운 뉴스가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도 고민하시면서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 이미 갭업 했는데 여기서 또 사가지고 꼭지를 잡는 그런 우를 범하지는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세 번째로는 분명히 이제 병 주고 약 줬잖아요. 그런데 약을 바로 받았다고 해서 병이 낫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사실을 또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그 정도로 안 좋은 건 아니야 라는 것으로 전고점을 회복할 수 있나? 이건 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이 정도로 좋아. 야, 우리 지금 트럼프 달리는 거 봤지? 야, 이거 우리 이제 또 새로운 와우가 나왔어 라는 이야기가 나와야 전고점이 회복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갖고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트럼프가 자기가 잘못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방향을 바꾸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은 시장에 긍정적인데 여전히 아직 불안한 요인들이 있다라는 점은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